7호선입니다. 완벽한 투룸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고 있는 대면형입니다. 종합운동장역과 춘의역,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겠는데요. 방 2개, 주방, 거실 완벽하게 나와 있는 이 집 내부 모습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부 모습 보러 가시죠. 네, 거실부터 보여드리는데요. 거실 폭 같은 경우는 3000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층고가 굉장히 높게 느껴지는 인테리어예요. 그리고 소파짜리, TV짜리가 깔끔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모양을 내서 주방과 거실을 분리되어 있는 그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거실에서 바라볼 주방은 이렇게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이쪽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쪽에다가 놓으신다고 하시면 냉장고 2대도 충분히 설치 가능하십니다. 뭐 액자 같은 거 설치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작은 방, 화장실, 안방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3250에 3000 이렇게 나오고요. 채광창도 굉장히 잘 나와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도 화이트톤, 해바라기 샤워기, 세면대 변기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작은 방, 다용도실이 있는 방인데요. 2300에 2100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요거 그냥 놓고 가셨나 본데요. 요거 그냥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보일러실 안쪽으로 이렇게 위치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는 신혼집 조금 추천드리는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방 2개, 화장실 하나, 주방 거실이 깔끔하게 마주보고 있는 그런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집 궁금하신 분들은요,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